가자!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20년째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? 일단 이제 한 주 새로운 시작입니다. 일단 지난 주말 돌아보면 그냥 딱 아쉬운 게 이 국내 경기들이 아쉽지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12월 달에 워낙 좋았는데 딱 토일 이 국내 경기가 무너져 버렸잖아. 그러면서 또 뭐야, 느바가 없다 보니까, 그리고 뭐 레이커스 마이애미 들어왔는데도 그 짝지를 맨유를 가고, 그 다음에 어제도 우리가 분석을 하면서 하나승은 이 좋아 보이는 게임이다, 그자? 그자? 근데 또 짝지를 또 해축이랑 묶다 보니까 해축이 또 지랄하다 보니까, 아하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느바가 있었다면 느바로 국내가 부러지더라도 느바로 돌리고 느바로 먹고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. 근데 딱 어떻게 보면 느바도 없다 보니까
1님 별풍선 100개 달콤.
이게 좀 꼬였다. 그죠? 그래서 이 꼬인 거는 여러분들아, 한번 우리가 항상 베팅하다 보면 한 달 안에 한두 번은 꼬인 상황이 나와, 살짝. 그죠? 그래서 이 꼬인 거를 바로 어차피 오늘 국내 경기는 두 경기밖에 없는데 뭐 엄청 좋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보니까 한 기본 베팅에서 살짝 올리는 느낌으로만 가고, 그 다음에 내일 느바 있지. 내일 느바는 간만에 느바로 강승부로 가자. 됐나? 응. 됐나? 약간 이 강승부 느낌이 조금 다르다. 어제 아래 흥국 갔을 때의 강승부하고 내일 느바의 강승부는 이 느낌이 완전 다른 강승부야.
제로테이크님 별풍선 100개 달콤.
갈 거 정해두셨나요? 그걸 뭐 정해놨으니까 금액이 나오지, 상식적으로. 갈 것도 안 정했는데 이 플랜이 나오겠냐? 됐나 여러분들아? 그래서 오늘 이 한 주 스타트를 좀 기분 좋게 기분 전환 좀 하고, 그 다음에 내일 느바는 깔끔하게 강승부를 때려버리고 딱 한 주 스타트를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하고 이번 주 계속 집중해서 달려가 보입시다. 됐죠?
질러질러 고고님 별풍선 100개 달콤.
그래서 적혀있네. 한 번 참여가 이제 느바가 있으니까 1일 참여가 100개고, 그 다음에 일주일 참여 500개, 그 다음에 이 31일까지 참여, 이거 오늘 마지막이거든. 그래서 1200개도 아직도 메리트가 있어. 이제 11일이다. 아직 20일이 더 남아있잖아. 그죠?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비스하고 LG데스.
일단 기본적으로 양쪽들이 어떤 상황이다. 둘 다 토요일날 경기를 했잖아. 그자? 근데 둘 다 지금 팀 분위기는 좋아. 그렇게 해도 된다. 둘 다 지금 팀 분위기는 좋아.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비스도 홈에서 뭐 정관장하고 상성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그냥 압도를 해버렸잖아. 근데 그 압도하는 데 있어가지고 강점을 가졌던 게 뭐 국찬이도 잘했다마는 전체적으로 3점이 좀 잘 들어가고 있지 요새 모비스가. 그자? 또한 뭐 이 박무빈이가 복귀를 했는데 지난 경기가 그 직전 경기 복귀했잖아. 박무빈이도 어떻게 보면 이 모비스에서 <laughs> 기대를 많이 했던 친구잖아. 근데 컵 대회 때 워낙 못했다마니까 <laughs> 못했던 건 사실인데 박무빈이도 나름 쏠쏠하게 활약을 했고, 그 다음에 가장 핵심은 요새 모비스 경기 보게 되면 알루가 또 잘하지. 그죠? 프림만 혼자 하는 농구를 하는 게 아니고 알루가 나왔을 때도 경기력이 나쁘지 않는 게 모비스. 그죠? 반대로 LG는 오늘 이 경기의 핵심 포인트는 딴 게 없잖아. 뭐 워낙 depth가 좋은 LG, 기본적으로 수비가 된다. 그 다음에 또 뭐야, 뭐 나머지 국내 애들이 주전 벤치 할 거 없이 정말 좋은 상황. 딱 핵심 포인트는 뭐 마레이가 혼자 계속 뛰고 있잖아. 그자? 그래서 지난 경기는 출전 시간을 좀 출전 시간을 조정을 받으면서 엄청나게 많이 뛴 건 아니야. 근데 경기 중에 확실히 뭐가 보였냐면 체력적으로 혼자 이 뛰는 이 시간들이 많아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분명히 눈에 보였던 건 사실입니다. 또한 오늘도 마레이가 혼자 뛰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혼자 뛰었을 때 이 구간들이 확실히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. 왜? 이 모비스라는 팀은 포워드 라인들이 좋다 보니까 이 마레이가 안 뛰게 되면 누가 뛴다? LG는 박정현이가 뛰잖아. 근데 박정현 혼자서 뭐 홍석이 혼자서 이 모비스의 포워드 라인들 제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떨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가 이 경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어떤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둔다? 아까 방금 이야기했던 요쪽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두다 보면 이게 모비스가 충분히 홈에서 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보여지는 게임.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이 경기를 뭘로 가자? 모비스 프렌가. 그 다음에 언오바를 봤을 때는 이 경기가 상당히 조금 애매하긴 해. 왜 그렇느냐?
모비스의 최근에 3점이 좋다. 그 다음에 LG라는 팀 언제든지 3점을 박을 수 있다. 근데 기본적으로 모비스라는 팀, LG라는 팀 수비를 한다. 그 다음에 3점 수비도 하는 팀이다. 그 다음에 또 뭐, 이 모비스라는 팀도 뭐가 기본 베이스가 수비는 어느 정도 하는 팀 중에 하나잖아. 그러면 이 기준점이 낮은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요 경기는 모비스 사이드를 보게 되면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로 갑시다. 오케이, 말해! 질문! 모비스 경기 질문. 모비스 경기 질문하세요. 모비스 경기 질문 없으면 넘어가도록 하겠다. 아니, 구독자 게시판은 구독을 해야지만 볼 수 있는 게시판이지. 질문. 구독한 사람들만 봐지지. 질문 없어? 자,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넘어가자. 우리 친구도 어서 오고. 자, 연호 신한하고 우리 참 이 연홍이 참 대단하긴 하다. 그자? 어제도 우리가 하나승 이거 좋아 보이는 게임이다. 그자? 근데 이제 한별이의 이 출전 유무가 좀 중요하다고 했는데 막상 이제 한별이가 나오긴 했잖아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뛸 거를 예상했는데 너무 많이 안 뛰었지. 그자? 또한 오버가 나는 게임인데 또다시 또 자유투 놓치면서 <laughs> 오버가 안 나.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양쪽이 오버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의 팀들인데 그게 계속 오버가 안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. 연홍 자체가. 그리고 막 기사들이 막 쏟아지잖아. 뭐가 심각하다, 이 경기력들이. 전체적인 모든 팀들의 3점 야투 떨어지는 거, 모든 팀들이 자유투 떨어지는 거, 그만큼 이 연홍이 최근에 이 경기가 심각합니다. 그러면 이 신한하고 우리는 뭔데? 이거 그냥 어제 아래 리매치 대결이잖아. 리매치. 그날 무슨 일이 벌어졌노? 이미 소니아는 결장이라는 기사가 떴다. 그 다음에 우리은행은 경기 초반부터 우째했다. 우째했다. 결국 우리은행은 초반부터 분위기 잡았다. 근데 이제 위대인이가 애들 빼주면서 그 다음에 애들 빼줬을 때 김진영이가 생각보다 너무 잘했잖아. 또한 이 김진영이 말고 얘가 3점을 진짜 던질 때마다 다 들어갔었잖아. 이름 뭐야? 이다현이가 하여튼 예, 그죠? 그리고 마지막에는 또다시 누구 엔딩이 됐다? 두 번의 찬스가 있었는데 그거를 누가 김진영한테 슛을 던지게 하는 이런 아름다운 상황이 또 나오다 보니까 이제 우리은행이 이겼던 건 사실이야.
그 담비가 5반칙으로 빠져가지고 그런 것도 있었고, 그죠? 자, 그러면 오늘 이 경기 방장이 알기로는 소니아 지금 소식이 들어오긴 했거든. 소니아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. 아직 뭐 확실한 뭐 기사가 나온 건 아니지만 방장의 소식통에 의하면 소니아가 나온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. 왜냐하면 지난 경기 결장했던 게 독감 때문에 빠졌기 때문에 이 독감이라는 게 분명히 뭐 오늘 나왔을 때 컨디션이 좀 안 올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만 이게 독감은 분명히 낫는 그거잖아. 그잖아. 그러면 이제 낫는다고 했을 때 요 경기를 뭘 좀 봐야 되냐면 이게 지금 풀 쪽에 진짜 많이 몰리고 있거든. 왜냐? 이 토토인들은 또 단순하게 생각할 때도 단순하게 생각하면 또 그게 맞을 수도 있잖아. 그죠? 14.5. 왜? 지난 경기는 소니아가 없더라도 아예 신한이 이길 뻔했다. 근데 또 뭐야? 오늘은 또 소니아가 나온다. 그리고 양쪽에 최근에 위에 대결들을 비교를 해봤을 때, 우리은행이 이제 오늘 14.5라는 이 기준점 생각했을 때 단 한 번 빼고 전부 다 풀을 했던 것도 사실이거든, 우리은행이. 그리고 위대인이 지난 경기처럼 벌어지면 또다시 애들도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이런 것도 계속 나오고 있다 보니까, 그죠? 그래서 이 경기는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14.5 항상 그래.
사마님 별풍선
그 어제 아래 삼성하고 국민 만났을 때도 이것들이 2쿼터까지 잘해놓고 갑자기 3쿼터 4쿼터 와르르 무너지면서 그냥 풀을 못해서 버렸잖아. 근데 요것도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둘 다 괜찮아. 이 경기는 둘 다 괜찮아. 뭐가 괜찮냐면 풀과 그 다음에 이것도 온오버가, 야, 이게 또 지금 또 133.5잖아. 그러니까 어차피 신한이라는 팀은 우리은행 만났을 때 수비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다. 반대로 또다시 신한은 템포를 올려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것도 사실이고, 그러다 보니까 요거 기준점이 또다시 낮아. 또 뭘 유혹하냐면 방장이 농구를 분석할 때 오버 별로 선호하지 않아. 우리 느바도 여러분들아 언더로 주력 많이 간다. 근데 연홍도 원래 언더가 지금 장줄이긴 한데 이게 사람을 좀 뭐랄까 확실히 양쪽의 지금 상황들을 봤을 때 이 기준점이라면 오버가 나와야 되는 게임이 맞다고 보거든.
사마님 별풍선 100개 별풍.
그래서 저는 이 경기 다시 한번 오버로 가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우리는 뭘로 가자?
큐피아님 별풍선 100개
신한, 풀엔가, 그 다음에 오버로 가자고. 됐나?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꼴랑 두 경기 있는 거 다 핸디캡으로 좀 접근을 하고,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내일 느바는 정상적으로 뭐다? 7시에서 7시 반 사이 올 테니까 내일 느바 필승하고, 그 다음에 오늘은 그 여농을 방장하고 함께 응원해 봅시다. 됐나?
그러면 중계방송을 한다 이 말이잖아. 승오무, 아, 원이 무는 이제 오는 하지 말고 요렇게만 봅시다. 아니, 연홍은 아무도 모른다가 아니고, 뭐 그냥 모든 스포츠가 아무도 모르는 거지. 1.61 단폴 이용 활용도 굳이, 굳이 지금 단폴이 다 되는데 굳이 축구, 내일 아니 왜냐면 내일 강승부 앞두고 여러분들아 새벽에 또 축구 이거 안 본다. 축구 안 본다. 축구 안 본다. 이건 아니다. 이건 아니다. 내일 큰 판 앞두고 우리에게 또 재수 없을 수가 있어. 축구 안 본다. 내일 큰 판 앞두고 초치는 행동 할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중에 연홍 중계로 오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연홍으로 봅시다. 뽕!